바라고요. 오늘 지우 아빠님 오셨는데 일단 질문서부터 해볼게요.
흰공으로 더블 당겨서 이렇게 치는
흰 공으로 더블을 당겨서 친다. 예, 하단으로 당점을.
네, 하단으로 당겨서
왜 하단으로 해요?
어 각이 완- 밀리는 각이라서.
아, 밀리는 각이라서 지금요. 당점을 내려야 된다 무조건. 어.
네. <laughs>
어. 제가 이런 말씀 진짜 호되게 한 말씀 드릴게. 지우 아빠님한테. 예?
네.
지우 아빠님이 어, 뭐라 그래야 돼? 진짜 좀 너무 서운해하게 듣지 마세요. 진짜 당구를 생각하는 양이 너무 많았는데 몸이 따라가는 당구는 안 돼. 좀 당구를 단순화시키세요. 이게 뭐냐면 당구 열정이 있고 내가 잘하고 싶고 열심히 연습도 잘하시고 솔직히 그렇잖아요. 근데 그 포인트의 맥락을 가져오질 못해요. 그거는 너무 많은 당구의 생각이 많다라는 증거예요. 이게 맞나? 뭐 이거서부터 시작을 해서. 근데 제가 무조건 다 지우 아빠님 이런 걸 다 맞춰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럼 결국에는 몸으로 할 수 있는 연습은 결국엔 지우 아빠님 몸이기 때문에 지우 아빠님이 하셔야 돼.
큐밍구육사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실제로 뵀는데 실물이 날씬하세요.
근데 너무 생각이 많기 때문에 그냥 하나하나씩 정리를 해가는 내 몸에다 습관을 들이는 이게 아니라 이거 해보고 저거 해보고 제가 보기엔 그래요.
화면이 좀 잘못됐네.
응. 근데 지금 정도의 이제 한 이십칠 점, 이십오 점을 넘어가서 이렇게 되면 대부분 당구가 굳어요. 슬슬 굳어. 어떤 게 굳는다라는 얘기냐면 내 스타일이 굳어간다라는 거예요. 많이 굳어왔어요.
네.
근데 여기서 생각이 너무 많어. 더 잘 치려고 하는 마음 이런 거 열정 이런 건 너무 좋아요. 지우 아빠님이. 근데 그 생각을 내 몸이 못 따라간다는 얘기예요. 내가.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못 따라가는데 왜 해요? 그죠, 그죠. 못 따라가는데. 어. 차근차근 가는 거예요. 차근차근. 제가 왜 여기서 당점도 왜 하단인가요? 물어본 거예요. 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봐봐요. 하단 안 줄게요. 중단 정도에서 만약에 줘볼게요. 근데 중단 주는데 내가 스트로크를 예를 들어서 두껍게 치죠. 무회전으로 쳐볼게요. 자, 이렇게 해놓고 중단에서 내가 스트로크를 딱 끊었어. 어때요? 공이 가요, 안 가요? 가잖아요. 그 생각이 제가 너무 많다는 얘기는 뭐냐면 본인이 어떤 스트로크를 쓸 거예요. 왜 밀릴 거라는 생각을 먼저 하는 거예요.
저는 일단 그 뭐야 기본 연습하라고 했던 팔로우 스트로크를 전 한다고 <laughs> 한다고 연습해서 그 스트로크 기준으로 이제 밀린다고 생각해요.
음, 음. 아, 그치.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어. 음. 보세요. 우리가 큐 스피드가 빨라요.
네.
어. 지우 아빠님의 단점이 뭐냐면 스트로크를 우리가 스피드를 빨리 할 거예요. 그럼 뭐가 강해지는 겁니까, 결국에?
임팩트.
임팩이 강해지죠. 그만큼 스피드를 빨리 하는데 내가 팔로우 지점을 멀리에다가 해놓고 공을 맞은 거를 멀리 밀어내기가 쉽습니까? 안 쉽습니까? 어렵죠. 어려운 거예요. 그만큼 백스윙에서부터 스피드가 워낙에 빨리 가기 때문에 밀어내갖고 큐를 멀리 보낸다. 이건 느낌상인 거고요. 큐가 보내는 느낌인 거고 실질적으로는 임팩이 빨리 형성이 돼갖고 강한 임팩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나중에 지우 아빠님 말처럼 당점을 내리거나 올리거나 하는 겁니다. 밀릴까봐. 근데 먼저 밀릴까봐 생각을 하고 당점을 내렸어. 그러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스트로크가 매번 기준이 안 생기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고생을 하는 거라고요. 어, 최대한의 스피드로 칠 거 아니에요. 대부분 이런 공들은. 맞죠? 그죠? 뭐 아낄 게 뭐가 있어요. 내 극한의 내 큐 스피드를 빨리 해서 한다. 근데 팔로우 스트로크를 한다. 팔로우라는 의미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백스윙에서부터 임팩에 전달된 거를 내가 피니시 지점까지 밀어낸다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팔로우라는 거는요, 그냥 템포와 리듬이 맞으면 다 팔로우가 되는 거야. 근데 그 템포와 리듬이 지우 아빠님은 내가 천천히 치고 싶을 때는 놔지구가 큐가, 그리고 강하게 칠 때는요, 오히려 그게 반대적인 생각을 가져야 돼요. 그리고 큐가 많이 나간다는 게 팔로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간단한 예로 짧은 거리 가까이 있는 옆돌려치기를 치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백스윙을 왜 크게 합니까? 크게 할 이유가 없어요. 크기 때문에 스윙 자체가 지금 아빠님은 어떻게 되냐면 백스윙 이렇게 빼갖고 백스윙에서부터 이렇게 싹 가는 게 아니라 두 가요. 그럼 백스윙에서 출발을 하는 겁니까? 아닌 거잖아요. 내가 정한 백스윙에서부터 출발이 안 되는 거라고요. 그럴, 그러려면 우리가 천천히 칠 때도 연습을 해야 될 게 내가 이 백스윙 지점에서부터 그냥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가주는 건데 가다가 힘을 탁 놓고 가요. 천천히 칠 때. 그걸 빨리 칠 때는요. 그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고쳐야 돼. 빨리 치려 그러면 어딘가에서 잡혀요. 큐가. 그죠? 왜 잡아요? 내가 정한 피니시까지 큐를 보내놓으면 끝나는 건데 잡는 거는 이 팔의 구조에서 그냥 여기서 끝나는, 끝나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만들어야 되고, 천천히 치는 것도 피니시점만 정해서 내가 그냥 이 팔의 움직임이 천천히 앞으로 움직여 나가는 그 템포와 리듬만 만들면 누구든지 팔로우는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윙 리듬이 좋아야 돼요. 근데 이제 막상 이 공을 친다. 근데 무작정 당점을 내린다, 하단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요. 응. 생각을 한번 할 때, 응. 더 밑에 있었죠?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죠. 이렇게. 그죠? 자, 자 한번 쳐보세요. 어, 맘대로 한번 쳐보세요. 그 대신 이거 하나만 지키자고요. 백스윙에서부터 한 번에 가는데 피니시까지. 자, 피니시까지. 피니시가 어디예요? 여기죠. 그죠? 어, 큐 놓치지 말고요. 손 놓치지 마요. 그냥 가볍게 잡고 이 손 구조를 바꾸지 말고 하박을 리드, 리드, 리드를 해갖고 백스윙부터 그냥 내 피니시점에다 갖다가 빠르게 찔러놓는다 생각을 한번 해봐요. 그냥 한 번에 빠르게 찔러놓는다 생각해봐요. 응, 그렇지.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팔로우예요? 네. 그냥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당점을 내렸는데 왜 뒤돌려치기가 됐을까요? 이걸 회전 줘서 치기가 쉬워요? 아, 안 쉬운데 왜 회전을 줘요? 이제 회전 빼세요. 지금 공 밀려서 내려가죠. 그죠? 하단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아. 응. 회전 주, 회전 주지 마요. 그리고 똑같이 피니시점이 여기죠. 그죠? 그냥 여기까지만 보낸다고 생각을 한번 해봐요. 큐를. 응. 응. 지금 되네. 그냥. 예? 큐를 잘 보내네요. 응. 끌렸다가 내가 약간 휘어질 수도 있겠지만 공이 끌렸다가 앞으로 전진을 시켜갖고 각을 만들어 주잖아요.
이걸 항상 팁을 줄 때 다 팁을 더 주고 쳤거든요.
아니, 팁을 주고 치고 뭐 이런 거는 나중 문제. 지금 처음에 회전을 주고 쳤잖아요. 그죠? 회전을 주고 안 주고는 결국에는 저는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는데 몸을 만드는 건 본인이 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야. 본인 회전량을 본인이 제일 잘 알지 내가 잘 알지는 않아요. 왜 그러냐면 저는 여기서 보기 봐주기 때문에 이제 회전 빼고 쳐봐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평상시 때 내가 어떻게 얘기를 해줄까요? 지호 아빠님한테. 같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같이 있을 수가 없어. 그러면 이 느낌을 내 몸이 알게끔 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내가 빨리 칠 때, 스피드를 빨리 낼 때 지금 어떻게 했어요? 빨리 들어갔죠. 백스윙에서부터. 또 한번 쳐봐요. 다 비슷하게 가요.
회전은 본인이 치면서 이제 만들어 가야 되는 거예요. 어, 또 쳐봐요. 다 비슷해 가요. 어, 다 비슷하게 간다니까 봐봐요. 근데 지금 이게 공이 뒤로 제껴지는 건 지금 같은 경우는 뭐예요? 지금은 아주 내가 말하는 처음에 오셨을 때의 스트로크랑 지금은 똑같. 지금 갔다가 놓고 가잖아, 큐를. 모르죠, 이거를. 알아요? 이걸 모르기 때문에 몸이 모른다라는 거야. 지금 어떻게 되냐면 봐봐요. 자, 본인은 이게 이걸 당점을 내려서 이렇게 앞으로 팔로우가 잘 되면요, 공이 스트레이트로 가지 뒤로 이렇게 제껴졌다가 이렇게 가진 않아요. 지금 공이. 보세요. 당점 내렸죠, 그죠? 자, 회전 안 줬어요. 그러면 앞으로 내가 빠르게 피니시 지점까지 찔러들어 이렇게 봐. 스트레이트로 가지 이게. 봐봐요. 공이 뒤로 여기서 제껴지는 모양이 나오나요? 안 나오죠. 그러면 제가 이 스트로크에 이 스피드로 내가 만약에 또 칠 거다, 그 기준이 있었으면 나는 당점을 생각보다 어때요? 좀 더 내려야 돼요. 그건 이제 내 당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지우 아빠님이 갖고 있는 그 스트로크의 큐 스피드를 맞춰놓고의 상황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저는 이제 그 아까 처음에 맞출 때는 제가 중단 주고 쳤죠. 스트로크를 그냥 아주 망치질을 해서 친 거란 말이에요. 그건 팔로우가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스트로크, 예를 들어서 얘기하면 사람마다 이 팔로우 스트로크를 계속 한다 이런 게 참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감각적으로 치는 분들은 엄청나게 많아요. 스트로크를 때려서 임팩의 강도로 치는 사람도 서, 잘 치는 선수분들 중에서도 되게 많아요. 그건 나중에 감각이에요. 저는 정석을 얘기해 줘야 되잖아요. 좋은 모양을, 그죠? 그거는 이제 본인의 감각을 나중엔 찾아가는데, 예를 들어 지금 쳤을 때 제가 앞으로 뒤돌려치기가 됐죠. 그럼 그건 내 당점이 아닌 거예요. 이해하시죠? 그럼 저도 이제 조금 더 내려서 쳐볼게요. 이제, 그죠? 조금 더 내려서 제가 치게 되면 이제 공이 완전히 제껴지고 끌렸다 가는 게 아니라 스트레이트로 이렇게 간다고, 이런 모양으로. 근데 지우 아빠님 공은 스타트에 휘청 끌렸다가 나가. 그거는 왜 그래요? 임팩트 끊는다라는 얘기예요. 공 모양이 그렇게 나오면 한 번에 지나가질 못한다라는 얘기야, 스윙이. 근데 이게 고질적인 병이라니까, 지금 지우 아빠님이 갖고 있는. 그리고 스피드가 그렇게 느리면 돼요? 느리면 안 되지? 응. 줄여요, 스윙 크기. 그거 아직도 못 줄였네. 응, 상관없어요. 그렇게 해서 당점 내리고 여기까지 빠르게 찔러 와야 돼. 그래, 이렇게 찔러야지, 이렇게 지금. 어, 지금 잘 쳤어요.
전 이게 끌렸다가 가야 되고
왜, 그러니까 그게 고정관념이야. 왜 공이 끌렸다가 가야 돼요? 일로 와봐요. 내가 당점 내렸어. 그럼 부딪힘이 강하죠. 두꺼우니까. 내리니까 옆으로 분리가 커져요, 안 커져요? 예를 들어서. 그 커진 지점에서 내가 팔로우를 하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공이 여기서 맞으면. 여기서 내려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지금 봐봐요. 근데 끊어놓고 말면 어떻게 돼요? 끌렸다가 그대로 옆으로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아까처럼. 이해가 갔어요? 응. 응, 지금은 잘 쳤어. 지금은. 리듬, 리듬 타요. 스윙 리듬. 하나, 그렇지. 그렇게. 둘, 그렇죠. 그리고 그냥 앞으로 보내, 그냥. 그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이렇게 끌렸다가 앞으로 내려가잖아요. 그래야 여기서 투 쿠션에서의 어때요? 원쿠션 맞고 끌렸다가 내려오는 거 방수가 좋아지잖아. 이해 가요? 근데 공이 너무 많이 제껴지면 어떻게 돼요? 여기 맞아도. 그거나 뒤로 와요. 거꾸로. 끌리만큼 내가 또 내려보내야 된다는 얘기예요. 리버스도 마찬가지고 무, 무작정 공이 끌린다 생각하면 안 돼요. 끌리는 건 맞아. 부딪힘이 강하니까 옆으로 분리가 커지는 건 맞아요.
이런 느낌이 뒤돌리기나 뭐
다 스트로크 다 이런 느낌이에요. 강하게 칠 때. 이 느낌이 안 나와. 딱 어쩐 때는 콱 잡아버리고,
저는 그렇게 끌리는 느낌이 팔로우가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그거는 느리게 칠 때 끌림이죠. 속도가 빠른데. 그죠? 그 아까 같은 경우 봐봐. 옆돌려치기 칠 때 우리가 게임 여기서 어떻게 쳤어요? 옆돌려치기 치는데 테이블도 안 타고 그냥 끌려서 여기 왔잖아. 맞잖아. 그거 어떻게 친 거예요? 그거 끌린 거 맞잖아요. 그럼 그렇게 끌면 이게 이 공이 어떻게 되겠어? 생각을 해봐. 아, 생각을 해봐. 그죠? 여기까지 끌렸으면 여기는 똑바로 여기서 위에서만 노는 거예요, 또. 그 스트로크 어떻게 잘못 친지 알았죠? 딱 끊어버렸죠? 그렇게 친다고, 당구를. 뭐 꼭 지키는 그런 느낌이 난다고요. 그런 걸 빨리 고쳐야 돼. 본인 몸을 모르는데 어떻게 이걸 고쳐요? 모양을 못 내지, 그게요. 예? 그럼 또 쳐봐요. 계속 스트레이트로 보내야 돼. 그렇게 해요. 응. 그리고 너무, 너무 많이 두꺼우면 많이 끌리겠죠? 그죠? 응. 그렇게 많이 안 두꺼워도 돼요, 실질적으로. 그렇지. 지금도, 지금도, 지금도 잘못 친 거 아니야. 그죠? 스윙 리듬이 이렇게 본인이 지우 아빠님이 갖고 있는 스윙 리듬이 이렇게 정해진 거야, 벌써. 그죠? 그럼 둘 중 하나 선택해야 돼, 우리가. 이게 도저히 안 고쳐져. 그럼 이거에 맞는 당점과 회전을 찾으면 돼요. 결론은 간단해. 그죠? 아니면은 스트로크를 조금 변형을 해서 다시 조금 더 내가 더 잘 쳐볼까? 아니면 더 모양을 이쁘게 가볼까? 뭐 이런 몸의 연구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근데 이도 저도 아닌 그걸로만. 왜? 여기 와서 보고 물어볼 때는 분명히 나는 팔로우 스트로크를 하려고 그랬는데 자꾸 아니라 그러고. <laughs> 그죠? 그럼 본인이 찾아야지 내가 찾을 수는 없어요. 내 몸이 아니에요. 응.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내가 갔다가 그냥 찔른다 찔른다 이 느낌으로 그냥 가만히 있다가요, 두께만 맞춰놓고 요 당점만 맞아서 내가 앞으로만 그냥 쭉쭉 찌르면 그냥 공은 그렇게 갈 수밖에 없어. 지금 끌렸다 갔죠? 이렇게 해서 삼 단도 치는 거예요. 왜? 당점을 더 내리면 이 모양이 나오겠죠. 그 대신 이게 지금 왜, 왜 그럴까요? 많이 끌렸으면 어떻게 될까요? 안 내려가요. 안 내려가지. 삼 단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공뿐만이 아니라. 예? 그럼 이렇게 있으면 만약에 이 공을 이런 느낌에서 본인이 칠 때 이런 느낌을 주는 공들이 우리가 많잖아요. 그죠? 어. 그냥 두껍게 해놓고 리버스 쳐봐요. 아주 쉬워져. 음.
완전 똑같이 하단
아, 아이, 하단 정하면 안 돼. 이목적구가 어딨냐에 따라서 본인이 정한다니까 왜 자꾸 하단을 먼저 해놓고 해. 음, 본인이 스트로크 어떻게 할 거야. 지금처럼 하거나 본인 스트로크를 하거나 뭘 정해놓고 가야죠. 하단으로 가면 안 돼, 내가 보기에. 음, 스피드도 빨라야 되고, 음, 앞으로 밀어내야 되는데. 그래, 이렇게 그냥 스트레이트로 잘 가네, 리버스가. 맨날 당점부터 이렇게 있으면 하단 내려야 돼. 왜 내려요 도대체? 내 스피드를 천천히 하면은 어때요? 천천히 하면 할수록 당점을 내려야 되겠지만 더 빨리 간다 그러면 더 큐가 팔로우를 한다 그러면 올라가야 되는데 왜 자꾸 하단이요? <laughs> 뭔지도 몰라 지금. 그게 뭔지 모르면 돼요? 똑같아요. 근데 이게 모양이, 그죠? 더블이랑 이런 리버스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똑같은 거야. 그러면 응용을 해봐요. 이렇게 공을, 공이 있으면 아 어려워, 아 너무 어렵다. 예? 공이 이렇게 있다. 너무 어려워. 이거 쳐요. 이렇게 맞고 되돌아오기 한번 쳐봐. 똑같아, 똑같아. 그냥 스트로크 변형 주지 말고 당점도 많이 안 내려도 된다니까요. 팔로우가 안 돼서 그래. 피니시까지 쫙 보내. 그냥 큐를요. 보내. 그래, 이렇게 보내면 이렇게 돼, 이렇게 잘 되는데 뭘 힘 빼고 그냥 쳐도 되는데 왜. 근데 나는 지우 아빠님이 너무 열심히 하는 것 같고 이래서 안타까운 것도 있지만 제일 많이 오시고 막 열정적으로 오고 하는데 왔다가 가져가는 게 없어. 다시 오면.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지금 이 느낌으로 이제.
아, 다 이거지 뭐예요. 천천히 칠 때는 그러. 아니, 우리가 봐봐. 옆돌리치기를 한번 쳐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응. 여기 쳐봐요, 이거. 대회전 안 치고 칠 거야. 이거 무조건 얇아야 된다 생각하죠.
어, 아, 그렇게 얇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예전에 칠 때 생각해봐요. 안 얇아야 돼? <laughs> 얇아야 돼요.
아, 예전에, 네, 얇게, 최대한 얇게 봤었죠.
그죠? 어쨌든 얇게 쳐놓고 보려 그러잖아.
네,
그게 스트로크가 안 되거나 예를 들어서 어떤 리듬이 안 맞으면 공을 뚫고 나가는 게 약해져 갖고 안 되는 거예요. 두께를 충분히 더 써도 돼. 그리고 힘 조절을 해요. 백스윙 작게. 또 작게 작게 더 작게. 그렇지. 그냥 아예 그렇게 해버려요. 그리고 내가 피니시 정해요. 여기까지 갈 거 아니죠.
네,
천천히 치고 여기까지 갈 거지.
네.
짧게. 그럼 지나가요. 그냥. 백스윙 지나가봐 천천히. 그래 이렇게 가면 되잖아. 거봐 이것도 얇은 거라고 내가 얘기하잖아요.
그렇게 봤는데. <laughs>
두껍게 봤는데 얇게 맞는 거는 평상시에 이렇게 이런 스트로크로 당구를 안 쳤기 때문에 그래요. 예? 공이 뚫리질 않으니까 옆으로 끌릴 거 아니에요. 평상시 때 치면.
네.
그러니까 이 두께를 칠 수밖에 없어 본인은. 두께를 더 두껍게 쓰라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회전을 줘야죠.
제가 그 몇 번 공 맞고 이렇게 밀리는 경우는 제가 그것도 샷이 끊기거나 아니면 더 나가서.
음. 아까 그럼 그렇지 그렇죠. 둘 중 하나야. 아까 뒤돌려치기 할 때 곡구 나갔고 일 점 치고 나서 이 점째 못 쳤죠. 그 되게 쉬운 거야. 예? 진짜로 어떻게 보면 이런 스트로크만 되면 되게 쉬운 거야. 이 쿠션이랑 요렇게 이거는 자동으로 밀리겠죠. 그죠? 이거는 때려도 밀리고 팔로우를 가도 돼. 근데 요렇게 있는 공은 왜? 쿠, 어, 공하고 일목적구 쿠션이 이렇게 옆으로 입사각이 이렇게 준 데는 임팩이 강하거나 어떠한 뭔가가 형성이 되면 곡구가 나요. 두 쿠션에서 한 번 더 밀려, 한마디로. 그러면 이런 공을 칠 때 만약에 곡구를 안 내려면 어떻게 쳐야 되겠어요? 둘 중 하나야. 스트로크에 큐 스피드에 힘 배합을 당점 내리고도 물론 방법인데 그 방법이 아니야. 지금요. 제가 얘기하는 건 이런 걸 당점 내리고 빨리 치는 거죠. 쉬지 말라고. 자, 요, 요런 공들 요렇게 큐 스피드를 천천히 하거나 아니면 팔로우를 아주 짧게 가거나. 아이, 다 똑같아. 이거 뒤돌려치기잖아. 아까 교꾸낸 게 쳐보라고요. 당점 내릴 필요 없어. 회전 다 줘요. 무서워, 무서워하지 마. 백스윙 줄여. 오케이. 그리고 천천히 가봐요. 그냥 안 가도 돼. 공이 안 굴러가도 돼. 천천히 가봐. 짧게. 그래, 이렇게 가봐. 어. 근데 두껍게 치라 그랬죠. 그죠? 생각보다 많이 두꺼워야 돼요. 응.
지금 잘 쳤어. 지금 잘 친 거야. 지금 잘 친 거야. 피니시 지점 정해놔. 예. 천천히, 그 대신 천천히. 그래. 이게 어떻게 걷고 가나요? 다 밀려서 내려오지. 그만큼 큐 스피드의 힘배합도 못할 뿐더러 스트로크의 리듬도 자꾸 다 끊었다가 놨다가 팔로우만 많이 갈라 그래. 그럼 밀리나? 쿠션이 가까운데 더 밀리죠. 한 번 더. 팔로우가 마, 팔로우라는 개념이 그냥 공 맞은 걸 밀어내는 느낌이지 내가 큐를 많이 간다가 팔로우가 아니야. 뭔가 많이 생각 속에서 잘못 알고 많아 지금 몸에서. 그런 걸 고치기 바랍니다. 그럼 괜찮을 거예요. 수고하셨어요. 네.